2001년 5월 인도의 국립해양기술원 연구팀은 해양 오염도를 측정하고자 구자라트주 캠베이만 인근의 해저를 조사하였습니다. 수중 음파 탐지기인 소나로 해저 밑을 촬영하던 연구팀은 수심 40m 아래에 거대하고 인위적인 지형이 존재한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곧바로 추가적인 탐사가 이루어졌고 캠베이만 아래에 있는 지형은 자연적으로 절대 발생할 수 없는 고대의 도시 유적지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들은 이어 촬영한 사진을 대중에게도 공개하였는데요. 사진에는 수십 개의 직사각형 구조물들과 기둥, 조각상, 지하실 등 다양한 종류의 고대 유적들이 찍혀 있었죠. 이에 인도 정부는 해양 고고학계의 최고 권위자였던 라오 박사를 책임자로 임명하고 100명으로 이루어진 전문 탐사팀을 파견하여 본격적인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조사가 시작된 캠베이만 유적의 실체는 생각 이상으로 놀라웠는데요. 바다 밑에서 발견된 수중도시의 길이는 무려 9km에 달했으며 도시 전체가 정교한 모양의 암석들로 층층이 둘러싸아져 있었습니다. 댐의 흔적, 전망대, 식량 저장고, 공중 목욕탕 등 도시라는 이름에 걸맞은 각종 건물의 흔적 또한 발견되었는데요. 주거지로 추정되는 지하실에는 하수도 시설까지 갖춰져 있었으며 공공으로 사용한 것으로 보이는 길목에는 돌로 된 도로가 놓여져 있었습니다. 이외에 수십, 수백 점에 달하는 도자기, 조각상, 보석 등이 발견되었는데 그 수만 해도 무려 2000점에 달했다고 하죠. 그중 가장 신비로운 것은 문자가 새겨진 석판이었습니다. 이것은 당시의 도시가 문자를 통용했던 문명화된 하나의 사회였다는 것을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였죠. 석판에 새겨진 문자는 그 모양과 패턴에 있어서 다른 어떠한 문자와도 비슷한 점이 없었다고 합니다. 수중도시 유적들의 생김새는 4대 문명 발상지라고 불리는 인더스 문명의 하라파 유적과 유사한 듯 보였는데요. 공중 목욕탕, 도로, 식량 저장고 등의 하라파 유적의 것과 그 생김새와 모양이 비슷했던 것이죠. 실제로 캠베이만 해저 근처는 인더스 문명의 영향권이었는데요. 먼 과거 인더스 문명에서 파생된 도시가 대규모 지각 변동과 같은 특정 원인으로 인해 바다 밑으로 가라앉은 것이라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뒤이어 이어진 탄소연대 측정 결과는 라오 박사와 전세계 고고학자들을 모두 충격에 빠뜨리고 말았는데요. 인더스 문명의 중심 도시였던 하라파는 기원전 2500년에 번성한 도시였습니다. 라오 박사의 연구팀은 수중도시의 연대 역시 하라파 유적과 비슷하게 측정될 것이라 예상하였지만 그 결과는 예상을 훨씬 벗어났는데요. 캠베이만 유적에서 발견된 유물들의 연대가 기원전 7500년이라고 밝혀진 것이죠. 이것은 단순히 인더스 문명보다 오래된 정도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도시 문명이라고 평가받는 것은 기원전 3500년 전에 번성한 메소포타미아 문명입니다.
캠베이만 수중도시의 탄소연대 측정 결과대로면 캠베이만 유적은 메소포타미아 문명보다 무려 4000년이나 앞선 것이었죠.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가장 오래된 도시 문명이었다는 것은 학계의 정설로 통하고 있을 정도로 명백한 사실이라 여겨지고 있었습니다. 그보다 몇십, 몇백 년도 아닌 무려 4000년을 앞선 고대 도시 문명이 있었다는 것은 충격 그 자체였는데요. 인류의 문명사는 처음부터 다시 쓰여야 한다. 인류의 역사를 뒤흔들어 놓는 대발견에 전 세계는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이에 세계 각국의 고고학자들은 저마다의 다양한 해석을 내놓기 시작했는데요. 캠베이만 유적은 인도의 신화 속에 등장하는 고대 사원이다. 영국의 작가이자 고고학자인 그레이엄 행콕은 캠베이만 유적지가 전설 속에 등장하는 인도의 고대 사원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먼 옛날 아름다운 대도시가 있었다. 어느 날 도시의 아름다움을 질투한 신은 홍수를 일으켰고 도시에 존재하던 7개의 사원 중 6개가 파괴되어 단 한 개의 사원만이 남게 됐다. 하지만 세월이 흐른 뒤 그 사원마저 바다로 침몰하여 자취를 감추고 말았다. 행콕은 캠베이만 유적에서 실제로 발견된 길이 200m, 폭 40m에 달하는 거대한 좌대가 그 증거라고 말했는데요. 인도에서 내려오는 전설이 실제 있었던 캠베이만 문명을 지칭하는 것이라 주장하였죠. 하지만 학자들은 캠베이만 유적이 사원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넓은 크기와 범위를 가졌다며 반박하였습니다. 전설 내용은 그럴싸하지만 끼워 맞추기밖에 되지 않는다며 비판하는 학자들도 있었죠. 캠베이만 유적은 전설 속에 등장하는 유토피아 아틀란티스이다. 여러가지 가설이 오고 가던 중 캠베이만 유적이 아틀란티스라는 충격적인 주장이 제기되기도 했는데요. 인도의 저명한 고고학자인 나야니트 라이니 박사는 캠베이만의 수중도시가 플라톤의 저서 크리티아스에 나오는 아틀란티스일 확률이 있다고 말하였습니다. 그는 이어 그것을 뒷받침할 증거로 인도의 고서적 비마니크 브라카라남을 제시하였는데요. 비마니크 브라카라남에는 현대에 와서도 해석되지 않는 기록이 하나 있습니다. 정체불명의 대륙 아틀란티나에 대한 기록인데요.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거대한 굉음과 함께 번개가 치면서 불덩이가 떨어져 아틀란티나에 커다란 폭발이 일어났다. 이로 인해 엄청난 열과 바람이 일었고 도시는 재로 변했다. 이에 아틀란티나는 바다로 가라앉아 형체를 찾아볼 수 없게 되었다. 라이니 교수는 이 기록이 전설 속의 대륙 아틀란티스에 대한 내용이고 기록의 아틀란티나가 지칭하는 것이 바로 캠베이만 유적이라는 가설을 제시하였습니다. 그는 플라톤의 크리티아스에 기록된 아틀란티스의 멸망 과정과 아틀란티나의 멸망 과정이 비슷하다는 것을 예로 들었으며 아틀란티나라는 대륙의 이름 또한 그 강력한 증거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아틀란티스를 연구하던 학자들은 이에 반대하였는데요. 문헌에 기록된 내용에 따르면 아틀란티스는 기원전 25,000년부터 11,000년 정도까지 존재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에 비해 캠베이만 유적은 기원전 7500년의 문명으로 시기적인 차이가 컸던 것이죠.
이에 라이니 교수는 문헌에 기록된 아틀란티스에 대한 모든 기록은 전부 추정일 뿐이라며 실제 아틀란티스가 번성하고 멸망한 시기와 위치는 우리들의 예상 밖일 확률이 크다고 말하였습니다. 캠베이만 유적에 대한 조사는 현재까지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인도의 캠베이만에서 발견된 정체불명의 고대 도시, 과연 그 진실은 무엇일까요? 기존보다 4000년 앞선 인류 최초의 도시 문명 발상지일까요? 아니면 전설이라고 여겨지던 아틀란티스의 잔재일까요? 기묘한 밤이었습니다.